절 부르셨다 들었습니다. 어? 샤, 오늘은 또 어찌 이리 사나우셔요. <laughs> 또 한동안 잠에 들지 못하셨지요? <laughs> 눈그늘이 짙습니다. <laughs> 간지러워요. 샤께서 이리 구시니 한한 무의로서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저는 어찌하면 좋을까요? <laughs> 귀한 아가씨들로 하렘을 그리 가득 채우시고도 부족하십니까? 천한 몸을 이리 찾으시면 분명 좋지 않은 말들이 떠돌 겁니다. 어허, 소문난 혀를 죄다 베어버리겠다니요. 무력으로 밀어붙이시는 건 샤답지 않으십니다.
자, 이제 그만 어리광 피우시고 눈을 감으셔요. 잠을 이루고 싶어 저를 부르신 것 아닙니까? 오늘도 재미있는 이야기를 하나 해드리지요. 이건 머나먼 동방의 작은 나라에서 떠도는 이야기랍니다. 옛날, 아주 먼 옛날, 저 동쪽 나라에는 작은 왕조를 지키는 이무기라는 것이 있었다고 합니다. 전해져 내려오기로는 용이 되다만 뱀이라 하여 겉모양은 다리 없는 도마뱀처럼 생겼다지요. 크기는 그래, 샤께서도 잘 아시는 유구트 호수, 그곳에 겨우 몸을 뉘일 수 있을 만큼 크다고 합니다. 그 이무기가 꼬리를 한 번 세게 흔들면 그 거대한 호수에 물보라가 일어나고 하늘에는 비가 내렸다고 하지요. 아주 오래전 평민에 불과했던 초대 왕을 군주의 자리에 앉힌 영물이었답니다. 그 영물이 고른 평민의 사내는 성군이 되어 혼란한 시대의 태평성대를 이루었고, 이무기는 왕가의 호수에 또아리를 틀고 대대로 왕의 후손들을 지켜주었다고 합니다. 그 뒤로 또 오랜 시간이 지났습니다. 수백 년이 지나 더 이상 이무기라는 것이 사람들의 머릿속에서 잊힐 무렵 왕이 가장 아끼던 막내공주가 이무기의 호수에 빠졌지요.
궁인들은 모두 얼굴이 하얗게 돼서는 왕의 앞에 엎드려 조아리곤 이렇게 말했습니다. 공주님께서 호수에 빠지시어 소인들이 모두 호수에 들어가 구하고자 하였으나 감쪽같이 사라지셨습니다. 그 어떤 흔적도 발견할 수가 없었사옵니다. 하니 이것은 이무기의 조화가 분명하옵니다. 그 말을 들은 왕은 수심에 가득 잠기었습니다. 곧 서방의 왕자에게 혼인을 가야 할 아이일진데 이를 어찌하면 좋단 말이냐. 혼인을 물러서도 아니되며 이제껏 나라를 수호해온 역모를 해칠 수도 없도다. 그러자 궁인 중 가장 나이 든 이가 앞으로 나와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막내 공주님을 해쳤으니 이제 영물이 아닌 사특한 요물이라 함이 맞사옵니다. 정 걱정되신다면 지아비가 될 왕자님께 공주를 구해내어라 하시면 어떨련지요. 왕은 그 말을 듣고 크게 기뻐하였습니다. 아주 좋은 방도로다. 자네의 현명함에 내 감탄을 금할 수가 없구나. 그래, 당장 전령을 보내도록 하여라. 얼마 뒤 서방의 왕자가 수많은 병사들을 이끌고 찾아왔습니다. 답신에 적힌 대로 사랑하는 공주를 구해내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굳세고 용맹한 모습이었지요. 결말이 어찌 되었을 것 같으신가요? <laughs> 샤께서 생각하신 것이 맞습니다. 왕자는 용맹한 병사들과 함께 싸워 수백 년은 족히 묵은 이무기를 베어내고 신부를 빼앗아간 사특한 것으로부터 공주를 무사히 구해내었지요. 그렇게 동방의 공주와 서방의 왕자는 혼례를 올릴 수 있게 되었답니다. 제가 들은 이야기는 이렇게 행복을 되찾은 결말로 끝이 났습니다. 다만 이무기는 아직까지도 동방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존재로 옛 이야기처럼 전해져 내려오고 이야기에 나오는 왕조는 후에 어찌 되었는지 알려진 바가 없어 진정 잘 끝맺어진 것인지는 모르겠습니다. 그 이무기는 정말 영험한 존재였을까요? 아니면 본래부터 사특한 것이었을까요?
그러고 보니 네 왕조에도 전설처럼 전해져 내려오는 그런 존재가 있지요. 태양을 수호하는 수리였던가요? 당신께서는 어찌 생각하시나요? 왕조를 모시는 그것은 과연 영물일까요? 요물일까요? 모든 것은 사람의 새치하에 이루어진답니다. 허무맹랑한 이야기도 신비로운 전설도 사특한 존재도 해로운 악귀도 모든 것은 사람으로부터 비롯되기 마련이지요. 그것이 진실인지 거짓인지 정말 지대한 영향을 미치고 나라의 존망을 쥐고 뒤흔드는지는 글쎄요. 아무도 아는 자가 없을 겁니다. 쉬. 눈에 잠이 잔뜩 내려오셨습니다. 아직은 아무 생각도 마세요. 깊이, 아주 깊이 주무시지요. 꿈 한 자락조차 꾸지 않는 꿈에. 자이라의 언덕을 넘고 비아누의 강을 건너 슈라의 품으로 돌아가세요. 온전히 잠에 드실 때까지 안아드리겠습니다. 자, 가지요.